오만 육천오백구십이 킬로미터, 핸들 조향 상태, 크루즈 컨트롤, 전동 접이식 백미러, 하이패스 룸미러, 투 채널 블랙박스, 정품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오토미션, 타이어 트레이드, D타이어 트레이드, 엔진 상태, 포터 초장축 슈퍼캡 프리미엄 모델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등록됐고요. 현재 주행거리 오만 육천 킬로미터, 아주 짧은 주행거리입니다. 오토미션의 무사고 차량, 포터 초장축 풀옵션 차량입니다. 요소수가 적용되는 모델이고요. 저희 가진모터스의 상품용으로 명의 변경이 되어 있는 상태, 타이어 상태 좋고요. 내외관 상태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